자, 요즘에 중고차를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천만 원대에서 참 탈만한 차가 별로 없는 것 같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요. 특히 국내에서 인기가 좋은 브랜드가 현대 기아가 인기가 좋잖아요. 그 중에서도 에스유브이가 또 인기가 많고요. 근데 그 가격대로 현대 기아에서 차를 찾다 보면은 아, 약간 현타 온다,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얼마 전에 이 신형 스포티지, 이 차가 지금 매물 가격이 쭉쭉 많이 빠지면서 천만 원대로 가능해져서 이 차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거든요. 당연히 판매도 끝났고 생각보다 반응이 꽤 좋더라고요. 근데 영상 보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아, 분명히 이 차도 천만 원대에서는 그전보다 많이 저렴해진 것 같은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요즘에는 차 사이즈를 좀 크게 갖고 싶어 하시잖아요. 차 사이즈가 가격 대비 좀 작은 거 아니냐, 이렇게 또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생각해 볼 수 있는 방안은 현대 기아의 중형급 에스유브이는 산타페 그리고 소렌토 요 두 대밖에 없잖아요. 그 모델들이 천만 원대로 나와야 되는데, 소렌토는 천만 원대로 나오는 차량을 제가 쭉 보니까 지금 수출 단가가 아직 떨어지지가 않아서 어, 뭔가 다 너무 애매해요. 그 차를 딱 봤을 때도 깨끗해 보인다, 이런 차가 그 가격대에서 많이 안 보였고요. 그래서 좋은 대안으로 어떤 차가 있을까? 뭐 산타페도 라인업이 많기 때문에 제가 차를 쭉 보다가 아, 이 정도면 괜찮겠다 싶었던 차가 그 산타페 디엠이라고 했던 모델 있잖아요. 근데 그 모델도 지금 보기에는 연식도 너무 오래됐고 사실 차의 완성도가 그 당시에 굉장히 완성도가 좋았던 모델은 아니었어요. 그 다음 버전 더 프라임이라고 하는 모델이 있는데 두 대가 외관 디자인이 너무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디엠이랑 더 프라임을 이렇게 자꾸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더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이 디엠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생각보다 연식들이 꽤 괜찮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가장 좋은 부분이 그 산타페 디엠이 초창기에 나왔을 때 고질병이 생각보다 진짜 많았어요. 그 부분을 다 보완을 하고 나온 차가 더 프라임이거든요. 그래서 그 모델은 생각보다 완성도도 좋고 차를 직접 운행을 해보셨을 때 잔고장도 크게 없는 모델이라고 금방 느끼실 거예요. 근데 그 차가 지금 천만 원대로 괜찮은 모델들이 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를 좀 크게 현대 기아 안에서 에스유브이를 천만 원대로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더 프라임 모델을 보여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대부분 천만 원대에서는 외관도 더러운 차가 많고 엔진 미션 컨디션 안 좋은 차도 많고 실내가 또 특히 사용감 많은 차가 많거든요. 그 부분 다 피해서 최대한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현대 산타페 디엠이라고 하는 모델이랑 외관 디자인이 좀 너무 비슷하기 때문에 이 더 프라임이라고 하는 차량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 모델이 디엠에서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거치는 더 프라임이라고 하는 모델이에요. 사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외관 디자인이 중요한 차량은 아니고요.
디엠에서 초창기에 발생했던 그 고질적인 차량의 고질병들을 대부분 보완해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차량의 상품성이 괜찮아요. 그리고 현재 중고차로 보시기에는 이 중형급 에스유브이, 그 중에서도 현대 기아 모델은 대부분 다 비싸잖아요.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 외관부터 굉장히 깔끔하고요. 실내 컨디션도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깨끗한 실내 기대하실 수가 있고, 엔진 미션 컨디션도 좋은데 천만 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한 모델이에요. 현대 기아 모델 중에서 중형급 에스유브이를 천만 원대로 찾으셨던 분들은 이 차량 제가 강력 추천을 드릴게요. 현대 더 프라임 산타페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이천십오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육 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현대 산타페 더 프라임 이 점 영 디젤 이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전면부 디자인도 그렇고 리어 디자인도 그렇고 사실 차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셨을 때는 그냥 디엠처럼 보이실 거예요. 근데 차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으시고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셨을 때는 이 약간 숨은 그림 찾기처럼 다른 부분들이 분명히 보이실 거거든요. 이 디엠 초창기 모델이랑 달라지는 부분은 페이스리프트 버전이기 때문에 헤드램프 디자인 달라지고요, 그릴 디자인 달라지고 범퍼 하단부 디자인까지도 달라져요. 근데 전반적인 생김새가 비슷하다 보니까 두 대가 거의 똑같아 보인다 이런 느낌은 사실 어느 정도 드는 것도 사실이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고 라이트 투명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주간 주행등, 엘이디 안개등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실버 바디, 은색 바디로 보실 수가 있는데 앞전 차주분이 뭐 이 정도면은 병적 관리했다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이 색감, 실버 바디인 거를 감안을 하고 봤을 때 유지관리 상태가 굉장히 깔끔해요. 앞쪽 본넷에는 이런 몰딩 작업을 많이 안 하거든요. 대부분 이 옆쪽, 문 쪽에 몰딩 작업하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문 열다가 문콕 방지를 위해서 하는 경우는 있는데 앞쪽은 잘 안 해요. 근데 이 앞쪽에다가 하는 이유는 실내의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엔진 소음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최대한 안 올라오게 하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는 경우가 간간히 보이는데 이 차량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휠은 네 짝 다 순정휠로 보실 수가 있고 건메탈 휠로 보실 수가 있어요. 타이어 tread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 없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센터 fascia 디자인이 디엠 때와는 살짝 달라지긴 하는데 큰 디자인 변화는 사실 센터 fascia 쪽에서는 많이 없어요. 시트 관리 상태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고요.
현대 중형급 에스유브이 그리고 가격을 생각을 해봤을 때 사용감이 정말 많이 없는 편이거든요. 굉장히 깔끔한 실내 컨디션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가 들어가는 등급이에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중형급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 열 공간성은 굉장히 널찍하게 나오죠. 그리고 더 프라임 모델이 특히 좋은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등받이가 뒤쪽으로 굉장히 많이 젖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거리 가실 때 불편함 없이 좀 편안한 시트 포지션으로 가실 수가 있고요. 이 열 시트는 이렇게 육 대 사로 폴딩이 가능한데 완전 폴딩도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많은 짐을 실으실 수도 있고 차에서 차박도 가능하고요. 이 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해요. 이 열에는 양쪽으로 필러 송풍구가 들어갔던 모델이고요. 양 옆으로 보시면은 열선 시트가 이 열에도 들어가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면은 윈도우 사이드 커튼 보실 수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기본 오 인승으로 나오는 차량이에요. 지금 트렁크 그리고 등받이 쪽 보시면은 쓰리디 매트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냄새가 전달이 안 돼서 그러는데 외관만 깨끗한 게 아니고 실내도 비흡연 차량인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냄새가 나거든요. 차에서 뭔가 상쾌한 냄새까지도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양 옆으로 보시면은 이 차도 레버가 있어요. 그래서 뒤쪽에서 레버만 이렇게 당겨주게 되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 열이 이렇게 폴딩이 자동식으로 가능한 모델인데, 지금처럼 폴딩 해놓고 보셨을 때는 차량의 사이즈가 작지 않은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도 사실 지엠에서 디자인이 리어 쪽은 크게 안 바뀌어요. 근데 이 테일 램프 디자인이 바뀌거든요. 테일 램프 면발광 엘이디 테일 램프 동시에 보실 수 있고요. 범퍼 하단부 쪽 보시면은 싱글 머플러인데 두 발이에요. 듀얼 머플러 한쪽에서 보실 수가 있고 위쪽으로 순정 스포일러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전반적으로 저 앞쪽에 지금 소렌토, 아마 이 모델이랑 같이 동시대에 나왔던 All New 소렌토로 보여져요. 근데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 저 소렌토 같은 경우가 이 더 프라임 모델보다 매물 가격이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유가 저 모델이 지금 수출 단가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수출이 나가는 차가 많아가지고 이 내수용 차를 봤을 때는 오, 아직도 이렇게 비싼가? 이런 느낌이 들 정도의 가격이고요. 상대적으로 이 더 프라임 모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수출 시장에서 이 차량의 접근을 많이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수출이 많이 안 나가다 보니까 저 모델보다는 더 저렴하지만 이렇게 깨끗한 차량들을 내수용으로 보실 수가 있거든요.
어차피 현대 기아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뭐 중형급 에스유브이 두 대밖에 없지만 천만 원 초반대로 깔끔한 차 요즘에 잘 안 나오잖아요. 이런 모델 원하셨던 분들은 이 차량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전동 시트, 드라이브 모드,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열선 핸들, stop and go, auto light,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휴대폰 연동 가능한 안드로이드 내비, 후방 카메라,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엔진 스타트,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만 칠천칠백칠십삼 킬로미터, 딱 십만 킬로미터대고요. 자, 국내에서 현대 기아라고 하는 모델이 아무래도 정비성이 가장 편하고 정비 비용이 여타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뭐 이 인기가 계속되고 있다, 저는 이런 느낌도 많이 받는데, 이 더 프라임이라고 하는 모델 저희가 가끔 차량을 보여드릴 때 아, 영상으로 지금 촬영은 하고 있지만 정말 남주기 아까울 정도로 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런 말씀 드릴 때가 있잖아요. 오늘 컨디션이 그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차 사이즈 좋고요. 현대 기아치고 가격 그렇게 비싸지 않고 정비성까지 편안한 모델이에요. 차량 가격은 천백구십, 천백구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초보장이었습니다.